이렇게 잠옷을 갈아입고 일단 먹어는 봐야 되니까 초장 좀 부으래. 그래가지고 이 부은 상태.
인사해, 누나 회사 직원이래. 누나 동생이에요.
소리 조금 낮추고 제가 오해영 보고 있거든요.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일단 회를 그냥 먹어볼까?
동생이시구나. 친동생.
음!
왜?
음!
그랬어? 아니요.
너무 맛있다!
아니요. 저는 저기 윗동네 살아요.
대박! 근데 약간 끝에 그 맛이 나네. 약간 비린내가 나네. 이거 초장 더 부어야 돼. 이렇게 붓고
자, 그럼 가볼게요. 야, 집에 대따만기 많네.
막걸리 한 잔. 짠.
명품백 들고 다니고. 이거 결혼 예물. 아, 결혼은 안 했어요. 결혼 전날 엎었거든요.
그래.
제가
결혼 전날 없는 것보다 빨리 헤어진 게 나아. 막걸리 한 잔 먹고.
왜 엎었나요? 네? 벌써 숱하게 말한 것 같은데. 말 안 했어. 아, 그랬어요? 제가 말 안 했어요?
맛있어.
아, 그렇구나. 제가 이사님한테 말을 안 했구나.
먹어볼게요.